비상용 미끄럼틀이야!
비상용 미끄럼틀 짱이다!
왜 난 놀라지도 않지?
이건 어디로 이어지는 거야?
몰라.
우와, 이 미끄럼틀 괜찮다.
엄청 가파르네. 저기까지 어떻게 내려가지?
난쟁이 썰매.
하하, 출발!
아, 얘들아. 아!
어, 어, 망했다.
구해줘서 고마워.
친구 사이에 이깟 걸로.
랄피!
좋았어.
예! 우린 정확히 성의 파티장 한 가운데 떨어질 거야.
올 겨울 작지만 강한 일곱 영웅들이 온다. 이백 년 동안 숨겨져 왔던 동화 속 비밀.
우리는 하나!
언제나 함께! 일곱난쟁이 십이월 이십사일 대개봉.